네, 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음, 제가 또 원미식당 메뉴를 좀 바꿔봤어요. <laughs> 어, 항상 방법을 찾죠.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일까? 그게 가능한 것은 제가 실행을, 어, 시작을 했기 때문이에요. 시작을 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바꾼 메뉴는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어, 영어 지문을 영한 방향으로 관찰하고, 그 다음에 관련 번역을 해봤고, 그 다음에는 또 영어 지문을 한영 방향으로 관찰하고 관련 지문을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서로 다른 주제가 계속 나오니까 어, 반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암기하기도 어, 좀 힘들고 해서 제가 생각한 새로운 메뉴는 어, 같은 주제를 가지고 영어 지문이 다르죠. 주제는 같지만 다른 영어 지문을 한 번은 영한 방향으로 관찰해보고 또 같은 주제가 있는 다른 지문을 한영 방향으로 관찰해보고 그 다음에 관련 어, 주제를 가진 번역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어, 표현도 중복되고 하니까 여러분이 암기하시는 것도 수월하고 또 응용해보는 것도 좋겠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새로운 전혀 여러분이 잘 접하지 않았던 그 영어 지문을 선택해 봤는데요. 항상 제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영어 지문의 각도를 넓혀서 꼭 자기 전공 분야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그런 생소한 분야가 나와도 대화할 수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다음에 통번역할 수 있고 영어 글쓰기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다양한 지문의 어, 그 각도를 넓혀야 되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선택한 지문은 incarcerated, I N C A R C E R A T E D, 어, people, 음, 재수자들, 수감자들 말하는 거죠. 감옥에 수감돼 있다가 출소를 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재기의 문제가 있어요. 특히 여성, 어, 그 출소자들에 대한 지문을 선택해 봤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지문을 어, 보시기 전과 어, 제가 또 짚어드리는 대로 보신 후에는 이런 주제에 관한 내용에 대한 또 자신감이 생기겠죠. 아, 이런 주제가 나오면 또 이런 표현들을 쓰고 어, 이렇게 또 통번역을 하면 되겠구나. 또는 뭐 영어 글쓰기를 하면 되겠구나. 어, 그렇게 도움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 여기 보시면은 starting over라면 이제 다시 게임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 새 출발 이런 거 쓰면 되겠죠. 그다음에 emerging from prison에서 나온 여성이니까 이게 바로 한꺼번에 출소한 여성이 되는 거죠. 출소한 여성. 그다음에 왜 face를 빨간 글씨로 해놨냐면 이게 우리가 직면하다로만 외웠는데 직면하다 외에도 엄청 많이 씁니다. 무슨 무슨 문제가 있다는 상황에 다 써요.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formidable challenges 하면은 큰 문제가 있는 거죠. 큰 문제를 갖고 있는 거죠. 큰 문제, 심각한 문제. 또 심각 그러면 serious.
formidable을 꼭 생각해 보시고 심각한 문제들이 있는 거죠. 어떤 문제냐면 어, 이게 재기하는 거죠. 재기하는 데 있어서 재기. 그다음에 challenge라든가 approach 이런 건 to 다음에 ing를 씁니다. 네. 그다음에 오하이오는 이제 미국 북부에 있는 주고요. 이러한 날씨에 이 여성이 어, 이러이러한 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건 이제 재기하려고 하다 이러는 게 되겠죠. 음, 하려고. 정말 사람들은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의지가 이제 어, 누군가의 도움이 약간 필요할 때도 있고 자기 혼자만으로 할 때도 있는데 어, 정말 이 세상에 어, 제가 많은 사람들을 관찰하고 이렇게 해봤을 때 정말 살려는 의지는 굉장히 강하다는 걸 느끼고 정말 한 분 한 분 그런 사람들 어떤 환경에 있던 간에 어, 늘 존경하는 마음 정말 어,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로비에 앉아가지고, 음, 그녀가 이제 출소해가지고 재기를 앞두고 smile anxiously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 상황일까요? 아주 초조한 듯이, 어, 그 얼굴에 웃긴 하는데, 그죠? 미소를 짓긴 하는데, 초조한 기색을, 그죠? 음, 초조한 기색으로, 어, 엷은 웃음을 보이고 있다던가, 뭐 이렇게 하겠죠? 그다음에 왜냐하면 이제 어, 그, 어, 초- 치료사가 와가지고 이제 다 좋고 어, 바깥 세상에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과거고 이건 현재 완료니까 이 시점 전에 뭘 했었냐면 behind bars 하면은 이게 수감 중에 그런 얘기예요. 수감 중에 십 년 가까이 뭘 했냐면 check all the box 상자를 표시한 게 아니라 네모칸이죠. 네모칸을 표시를 해온 거죠. 네모칸에 표시를 했었죠. 어떤 표현, 표시를 했냐면 뒤를 보니까 약물, substance가 물질도 있지만 그 마약 같은 그런 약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약, 마약 중독 치료 이러는 것도 표시를 했었고, 그다음에 전문성 개발 뭐 배우잖아요. 그런 것도 표시를 했어요. 그다음에 associate degree 하면 준학위 학사라고 해서 학위 전에 학사를 말하는 거죠. 준학위 학사. 이러니까 또 생각나는데 제가 뉴스를 봤을 때 그때 이렇게 수감 중에 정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그런 수감자도 봤습니다. 그래서 출소 후에 이제 변호사로 활동을 하는.
그리고 어, 사람들이 있었죠. 어, 그녀를 도와주는데 굉장히 적극적인, 그죠? Intent on도 기억하면 좋겠죠? 뭐뭐에 적극적이고 열심히 하고 이런 표현. 음, 근데 나는 어, 겁날 때가 당연히 있겠죠. 때때로 겁나 이거보다는 겁날 때가 있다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겁날 때가 있, 어, 겁, 겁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든 거 했는 것이 충분하지 않을지 모른다는 것, 충분하지 않는 것도 좋지만 우리말로는 반대로 부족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왜냐하면 우리가 부족하다고 하면 표현을 enough를 잘 못 써요. 부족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겁난다. 그다음에 그러니까 아, 그는 어, 나는 이 일에 부족한 사람이야. 이렇게 할 때 I'm lack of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는 부족한 사람은 <laughs> 아니죠. 어, 그 사람이라고 할까요? 음, 그 사람. 왜냐하면 이제 어디 그 시험, 시험을 봤는데 시험에 떨어지면 그 사람이 뭐 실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he is not good enough 이렇게 씁니다. Good enough. 좀 더 자. 이렇게 씁니다. 그다음에 음, 어, 음성이 갈라지는 거예요. 갈라지는 걸 breaking 한다고 합니다. 에이피 어, 통신에 말했죠. 그다음에 이것도 release 출소죠. 출소를 앞두고. 그다음에 어, 이 여성이 아주 급증하고 있는, 그죠? 어, 그 죄수들, 이건 다 죄수겠죠? 음, 수감자들. 들의 한 명인데 어, 십구만 명 이상이네요. 십구만 명 이상이 미국에서 올해 어, 이런저런 그 수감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몇 년, 뭐 긴 사람도 있고 짧은 사람도 있고 이러겠죠. 그다음에 이게 늘었는데 오백 퍼센트 이상이 늘은 거예요. 요때. 그래서 남성의 성장률의 두 배가 뭐예요? 남성이 증가하는 비율의 두 배다. 이걸 이렇게 쓰는 거죠. 어, 증가하는 비율 두 배가 그리고 몇 배, 몇 배 이런 것도 좀 어색합니다. 어, twice the growth rate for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기사에 따르면 음, 그다음에 이, 기- 어, 기- 이, 그, 어, Sentence Project라는 이 기관은 요 뒤에 나오죠. 연구하고 여기를 지원하는 기관이에요. 어, 죄수들, 수감자들을.
그다음에 이렇게 급증한 거죠. The sharp increase 하니까 급증한 데에는 이런 원인이 있는 거죠. 어, penalties 하면 처벌이에요. 처벌이 증가했다는 건 뜻이 뭘까요? 뒤집어서 음, 처벌 강화, 그죠? 처벌 강화. 그다음에 mandatory minimum sentences는 어, sentence 형량을 주는데 최소한을 주는데 반드시 줘야 되죠. 그러니까 최소한의 의무 형량제 이렇게 보겠습니다. 꼭 몇 년은 어, 그 복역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어, 이유가 뭐예요? 마약을 소지하고 소지라 그래요. 소지하고 거래하면은 꼭 몇 년을 어, 감옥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소지하고 거래. Human trafficking 하면 이제 인간을 매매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마약 drug를 거래하는 거. 그래서 어, 많은 주들이 이제 실행한 거죠. 지난 이십 음, 몇 년간. 그다음에 십여 년, 그러니까 decade니까. 네, 어, 약 이십오 퍼센트의 수감 여성이죠. 수감 여성이 다 합해가지고 어, in prison, 감옥에 있죠. 수감 여성들은 뭐 때문에 있는 거예요? 마약 관련 범죄. 근데 이제 에서는 남성이 십이 퍼센트인 반면에 이십오 퍼센트가 여성이고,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오하이오는 오피오이드가 대표적인 그런 마약이에요. 그러니까 opioid, opioid crisis를 사태라고 많이 해요. COVID 사태, 뭐 메르스 사태, 어, 사스 사태, 오피오이드 사태의 진원지. 거기가 가장 먼저 시작했다 이거죠. Epicenter. 지진이 시작하는 곳 epicenter. 거기 비유, 어, 비, 어, 거기다 비유해가지고 어, 진원지. 인 오하이오가 이런 주 중에 속해 있다는 건 뭐죠? 어, 주이다죠, 그냥. 어, 주다. 이런 주, 그러니까 주에 속해 있으면 어, 주의 예, 예, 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주들의 예이다. 어떤 주들이냐면 가장 여성 어, 수감자가 급증한, 그쵸? The most 어, jump. 가장 여성 수감자 수가 많은 주다 이거죠. 여기 experience 대신에 아까처럼 faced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 이거죠. 여성 수감자.
근데 여성은 특- 특히 뭐가 문제냐면 아이들, 그 미성년자 아이들의 양육도 문제가 되고 또 가정폭력이 있었던 가정의 여성도 많고. 그렇죠? 여성, 여성 수감자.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전혀 다른 어, 주제의 제목, 어, 그 지문을 관찰을 해봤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새 출발이었고, emerging from prison 출소했던 여성들, resuming their lives 재기 다 마찬가지예요. Starting over 그다음에 하려고 하다, 초조한 기색으로 엷은 웃음을 보이다. 음, 그러니까 초조한 기색으로 어, 웃을, 어, 웃음을 피워 있는 거죠. 엷은 기색을 보이다. 엷은 웃음을 보이다. 그다음에 음, check all the boxes는 네모칸을 표시한 거예요. 수감 중에 마약 중독 전문성 개발, 준학위 석사, 뭐뭐에 적극적인 이럴 때 intent on. 물론 active on도 가능하죠. 네, 부족하다고 할 때 not enough. 요거 생각해 보시고. 그다음에 그 자리에 부족하다고 쓸까요? 뭐 실력이 부족하거나 마찬가지지만 갈라쓰다 출소를 앞두고 이 말이에요. Release. 아까 emerging from prison을 한 단어로 쓴 거죠. 그다음에 수감자, 그다음에 어, confinement, 수감된 여러 형 방식의, 그다음에 twice the growth rate for 요거를 암기하시면 좋아요. 여기 D는 뭐 맨날 다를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수감자들 급증은 처벌 강화, 물론 stronger 가능하죠. 그다음에 최소한 의무 형량제가 의무가 앞에 나왔고 최소한이 뒤로가 바뀌었죠. 어, 순서가 sentences. 그다음에 마약을 소지하고 거래하는 거 possession and trafficking 이런 단어 기억하시고 an epicenter of crisis 그죠? 뭐 사태의 진원지. 요- 요것만 바뀌면 뭐든 달라질 수 있잖아요. 뭐 기후변화 사태의 진원지라든가요. 그다음에 주들의 예다. 그다음에 experience나 face는 같은 단어라는 거 기억하시면 또 도움이 되겠죠. 어차피 동사가 있어야 문장의 구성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다음에 female prisoners, 여성 수감자. 네, 정리했습니다.
네, 그러면 말미에 뭐 experience, faced 이거 말씀드리면서 동사가 있어야지만 어, 문장 구성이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어, 실제 제가 어, 어, 수업을 해보면 정말 동사가 안 나올 때는 문장의 구성이 참 만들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누구 뭐 젊은 세대들에게 환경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것을 encourage라는 동사가 생각나면 encourage young people to have a more deep interest in a, the environment 이렇게 하면 되는데 동사가 생각이 안 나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어, 그 자리에 어떤 동사가 있는지, 특히 무생물 주어 다음에 동사가 우리가 별로 아는 게 없거든요, 많이. 그러니까 항상 영문을 보실 때 무생물 주어 다음에 어떤 동사랑 같이 하고 있는지. 세트 메뉴잖아요. 어, 세트 메뉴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세트 메뉴를 주문하는 경우가 많죠. 음, 물론 귀찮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세트로 아, 무생물적 플러스 그 다음에 어떤 동사랑 같이 다니는지 그걸 눈여겨보시면 어, 오늘은 내가 하나만 알겠지만 뭐 내일은 두 개 알고 어, 세월은 붙잡을 수가 없는데 어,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적어도 하루에 한 개라도 했다면 삼백육십오 개는 더 알잖아요. 네, 그런 또 빅픽처를 보면서 한 개라도 더 열심히 관찰하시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